네네.
예, 예, 제가 좀 대접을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저기
형은 언제 쉬어요?
나 뭐 <clears throat> 일요일 날? 일요일 날 뭐 녹화 없거나 <clears throat>
일주일에 하루 쉬어?
일주일에 뭐 하루 뭐
일주일에 하루 쉬면 힘들긴 힘들겠다.
왔다 갔다 해.
그럼 휴가도 없어요?
아, 휴가를 못 갔네. 작년에도 그렇고. 그건 사실
오빠는 오빠 인생을 이렇게 다 국민들한테 이렇게 다 희생하는 거네. 정말 특별한 진짜 존재다.
아니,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야.
실, 실수 없이 계속 시청자들한테 웃음과 즐거움을 줘야 되는 그런 타고난 그런 타고난
너 근데 또, 너 근데 또, 너 오늘 왜 이렇게 또 따뜻하니? <laughs> 너 또 왜 그러니? 아니 또 표정이 또 너무 따뜻하네 오늘.
맞아.
그런가?
어, 이상.
니트 입어서 니트 입어서.
아, 그래서 그런가? 잠깐만, 그러면 이제 대충 여기 이제 좀 재료가 좀 준비가 돼 있고 내가 일부러 좀 천천히 하는 거예요.
알아서
고맙습니다.
아, 옛날 같으면 벌써 한마디 했을 텐데. 오빠, 나 바빠. 빨리빨리 좀 해.
천천히 해요. 다치지 않게, 다치지만 않게. 어? 어디 손 다치거나 데이지 않도록. 오빠는 특별한 존재니까 우리나라에, 아니 이 세계에서.
어.
좀, 좀 실망한 것 같은데,
<laughs> 아, 이게 너무 따뜻하니까.
<laughs> 좀 실망한 것 같아.
진짜 둘 다 이상해.
왜?
이 오빠도 <laughs> 까칠하게 굴면 무, 싫어하고 무서워하는데 또 착하게 굴면 재미없어해.
어.
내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잔소리,
아, 좀 그렇긴 해. 또, 어.
뭐야 그러면 도대체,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?
잔소리 하잖아요, 내가. 갑, 잔소리를 갑자기, 효리야, 뭐 저거 좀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, 어, 미안해, 오빠. 그러면 너무 실망스러운 거야. <laughs> 너무 재미없고.
까칠하게.
아, 효리한테 그 기대하는 재미가 있잖아.
나한테 기대하는 재미가 뭐 까칠함이야?
그러니까 그, 그 까칠함 속에 나오는 그 따뜻함 내지는 그 까칠함 때문에 이루어지는 주변에서 막 어수선한 상황. 효리가 오빠 하는 순간 어어 뭐 이런 거? 이런 상황?
그렇지. 어.
어, 효리의 한마디 어 왜? 뭐 약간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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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는 상황이 펼쳐지는데.
쩔쩔매는, 남자들이 쩔쩔매는, 어. 제대로 끓이고 있는 거야?
아이, 그럼.
조심해, 그 유리 뚜껑이다. 그걸 그렇게 넣는 게 맞아? 어, 그거 어떻게 들고 가려고. 데이면 안 돼.
아유, 걱정하지.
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오빠는. 조심해. 조심해. 국보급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너무 까득이야.
아니, 내가 이제 물을 끓여놓은 게 아니고, 그리고 이게 지금 내 의사와 상관없이 진행이 되잖아, 모든 게.
인생이 언제 내 의사대로 진행되는 거 봤어? 다 그런 거잖아, 인생이. 그냥 내던져지는 거 아니야, 인생이?
또 약간 변했다.
이거 조금, 아 이거 조금 심했지? 내던져진다 해서 약간.
아, 그래서 내가, 아니 내가 그래서 내가 그 마도 효리사 때 그랬잖아요.
저도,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오랜만에 또 만나고 효리야 그랬더니 뭐야?
뭐야?
<laughs> 아니, 종잡을 수가 없어.
왔다 갔다 하니까는 그냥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. 아,
그냥 받아들이면 돼?
그런 식이에요.
받아들이면 돼.
아니, 가끔 좀 당황스러워. 아니, 또 너무 따뜻하잖아. 또 오늘 또 말 한마디 한마디가.